경기도 김포시의 중대형 면적대 아파트 값이 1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분양권뿐 아니라 신축 아파트도 실거래 10억 원을 넘겼는데요. 지난달 30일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지난달 23일 김포시 풍무동 풍무센트럴 푸르지오 전용 면적 112제곱미터가 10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2018년에 준공한 이 아파트의 해당 면적은 올해 7월 7억 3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지난달 9억 원으로 크게 상승했고 이어 한 달 만에 1억 원이 뛰면서 10억 원으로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김포 아파트 매매 시장에서 10억 원 이상 거래는 전용 면적 190제곱미터 이상 대형 아파트에서만 나왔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중대형 아파트에서도 10억 원을 넘는 아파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 외에 김포시 고촌읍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리버시티 1단지 114제곱미터 분양권도 지난 17일 10억 2,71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김포시는 서울과 맞닿은 경기 지역 중 유일한 비규제 지역인데 정부는 6.17 대책에서 수도권 풍선 효과를 차단하기 위해 대부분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했지만 김포는 이를 피했습니다. 이후 김포골드라인 역 인근을 중심으로 가격이 서서히 상승했습니다. 김포 A공인중개사는 김포는 비규제 지역이라 일단 다른 지역보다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높다며 6.17 대책에도 김포가 비규제 지역을 유지하면서 인기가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고촌읍과 풍무동, 사우동, 운양동과 걸포동, 장기동을 비롯하여 마산동, 구래동 등에서 주요 아파트 가격은 여전히 상승세입니다. 전용 면적 80제곱미터대는 7억 원에 근접하고 있는데요. 풍무 센트럴 푸르지오와 맞닿은 풍무 푸르지오 84제곱미터는 지난달 19일 7억 5천만 원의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고촌읍 수기마을 힐스테이트 2단지 84제곱미터도 지난 26일 6억 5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지난 26일에 김포시 사우동 김포사호 아이파트 84제곱미터가 6억 8,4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20일에는 한강신도시 반도유보라 4차 87제곱미터가 6억 4천만 원에, 지난달 29일에는 걸포동 한강파크뷰 우방 아이유쉐디 6억 1,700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이들 거래 모두 신고가입니다. 정부도 최근 김포시의 아파트 가격 상승을 인지하고 있는데요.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아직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 김포 규제 안건이 올라오지는 않았다면서도 김포 등 일부 불안 지역에 대해 면밀히 살펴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김포시는 지난 7월에서 9월 주택가격이 상승하면서 규제 요건을 갖췄는데 주택법에 따르면 과열지역 지정 요건은 직전 달부터 3개월간 주택가격 상승률이 해당 지역이 속한 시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의 1.3배를 초과한 지역 중 최근 2개월간 월평균 청약 경쟁률 5대1 초과 또는 전용면적 85제곱미터 미만 주택 월평균 청약 경쟁률 10대1 초과. 최근 3개월간 분양권 전매 거래량 전년 동기 대비 30% 이상 증가. 시도별 주택 보급률 또는 자가주택 비율이 전국 평균 이하인 지역입니다. 반면 김포 주민들은 규제지역으로 지정해선 안 된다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 주민은 서울 아파트값 오른 것과 비교하면 김포는 아무것도 아니다며 이제 분양가를 겨우 회복했는데 규제지역으로 지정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부동산 소식을 마쳐볼까 하는데요. 시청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언제나 유익한 영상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